사실 예상했던 대로인데요. 이게 구체적인 증거가 같이 나왔어요. 최순실이 박근혜 선거를 주도적으로 관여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최 씨 집안에 의해서 정치권에 데뷔한 이후에 실제로 모든 선거를 최순실이 주도했다는 증거가 나온 겁니다. 이게 지금 정호성 청와대 부속비서관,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 휴대전화에서 나왔던 녹음 파일에 들어있던 내용인데 이런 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새누리당이라고 하는 공식 정당이 있지만 실제로는 박근혜에 관련된 모든 선거는 최순실이 주도했다는 게 나온 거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순으로 일정을 서울로부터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제안을 하면 최순실이 아닙니다. 아래서부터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정치를 꼼꼼하게 잘 알았던 모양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거든.
이거 점쟁이가 찍어준 것 같은데, 암만 생각해도.
그러게요. 아니, 근데 지금, 나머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거 유세를 어디서부터 하느냐, 이거 중요해요.
그럼.
바람몰이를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이쪽 야당으로 치자면, 자, 호남에서부터 세를 몰고 올라와야 됩니다라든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전체 판세에 있어서. 근데 이거를, 이 콘텐츠가 최순실로부터 나왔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가 박근혜를 선거의 여왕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고, 새누리당은 어쨌든 박근혜의 이런 1인 인기 체제에 덕을 많이 보았던 그런 당이잖아요. 사실 그랬기 때문에 대안이 없어서 친이계도 결국 2012년 선거 때는 뭐 정두언 파일 등등으로 굉장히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박근혜에게 다음 바톤을 넘겨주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됐던 거잖아요. 그동안의 선거의 여왕이라는 타이틀과 더불어. 근데 그 모든 스킬과 콘텐츠가 최순실로부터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새누리당은 뭐 한 거예요? 그 집단은 도대체 뭐야? 그게 공당이야 뭐야 도대체?
우리 어머니가 가끔씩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새누리당을 되돌려드릴게요. 나가 뒤져라. <laughs>
저는 정말 그동안 우리나라의 그 삼성이 해왔던 폐악질과 뭐 어떤 그 모든 죄악을, 자, 이번 태블릿 PC, 갤럭시 탭과 정호성 녹음 파일이 녹음됐던 휴대폰 하나, 이걸로 모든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어. 이건 문익점의 이 목화씨 이후로 이마만큼 역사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친 물건이 없는 거야. 아니, 세상에 휴대폰 하나 안에서 35시간 분량의 녹취 파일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상상이나 했냐고.
예,
그러니까 도깨비 방망이 내지는 무슨 판도라의 상자 거의 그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녹음 파일도 정호성 집에 가서 압수수색해온 최근에 쓰던 것도 아니에요. 옛날 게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옛날 거야. 여보 이거 버려 그랬더니 이 아까운 걸 왜 버려 해서 장롱에 숨겨놨던 그게 지금 최순실 사태를 완전히 정리하는, 사실 태블릿 PC는 빌미만 제공했지만 이 녹음 파일 이거는 완벽한 원자탄이야.
무궁무진한 내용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 저번에 그 검찰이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이게 까이면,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말고 말고.
우리 다 죽는다.
검찰이 먼저 분위기 한번 띄운 적이 있었어요.
예.
아, 맞아, 맞아. 이게 뭐 촛불이 횃불되고 뭐, 사람들이,
뭐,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녹음 파일만 236개랍니다. 그래서 지금 법원에 제출된 녹음 파일은 29개밖에 안 된대.
우와.
아직도 많이 남았어. 근데 이거 무슨 아라비아 무슨 램프 거의 그 수준인데.
천일야화 듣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아, 그래서 얘네들이, 응? 그러잖아요. 특검에 대비해서 전자레인지에 구워라라는 <laughs> 얘기까지 나온 거잖아.
그러면 그게 가리가 된대요?
그러니까 전자파에 의해 가지고 완전 파괴를 시켜야 된다 이런 거잖아.
새로운 스킬이네. <laughs> 새로운 스킬이야?
근데 degaussing도 아니고 그 전자레인지에 구우면 <laughs> 그 안에서 불꽃이 튀기면서
전자레인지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치, 전자레인지 하나 버리는 거지 그 안에서.
그러네. 정말 무식한 놈들이. 차라리 그거는 한강에 던져버리면 되거든. 그거 어떻게 찾아?
아니 그 집안에서 그러니까 압수수색이 들어오는데 빨리 이거 뭐 변기에 버리든가 뭐 어쨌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변기 어떻게 버려?
아니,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
<laughs>
중요한 물건을 변기에 넣고 내리잖아요.
예, 예.
근데 어쨌든 그 뭐 정화조 안으로 들어가면 찾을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자레인지에 튀겨 구워 얘기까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건 좀 심각하지 않아요? 진짜 농담처럼 이야기하지만 만약에요. 다시 또 문재인으로 돌아가 볼게요. 대통령 선거를 나갔던 문재인이 최순실 같은 비선이 하나 있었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까지 뭔가를 다 했다라고 하면 그건 뭔 상황일까? 그 세상의 모든 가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적용하는 가치 기준이 너무 다른 거야, 이거는. 아니, 새누리당이라고 하는 공적인 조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순실 한 사람이, 지금도 개인적으로 최순실 한 사람의 어떤 능력이라고 보지는 않고요. 좋은 그룹 분명히 있었다고 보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순실이 어떻게 됐건 최태민이 딸이건 뭐건 간에 대통령을 만들어낼 정도면 굉장한 어마어마한 매니지먼트 실력을 보여준 거거든.
맞아요. 아니 그래서 지난번에도 왜 뭐 다른 게스트 오셨을 적에 계속해서 최순실을 아니 그 안악내에게 이렇게 당한 것이 너무나 억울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악내 이렇게 지금 처리할 부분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달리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일테면 최태민으로부터 물려받은, 그러니까 재산만 물려받은 게 아니라는 거지. 어떤 스킬을 물려받았다라고.
그리고 그 조직도 물려받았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렇죠. 조직도 물려받았고, 뭐 어머니 임선희 씨로부터 어떤 재산관리의 노하우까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비책을 물려받은 사람인 것이고, 젊었을 때, 그러니까 대학, 뭐 사실 정식으로 대학생이었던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새마음 봉사단 대학 그 활동 같은 거 그때부터 이미 아버지의 낙점을 받아 박근혜라는 허수아비 밑에서 하녀 노릇을 해가면서 간쓸게 자기도 얼마나 우스웠겠어요. 아무 콘텐츠 없는 인형 같은 박근혜에게 자기는 때때로 전혀는 나를 하녀로 인식하지라는 것을 인식해! 알고 있어! 그러면서 정말 웃기지라고 하면서 똥 닦아 줘가면서 따라다닌 거잖아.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의 한 30년의 인고의 세월은 뭐냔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오랜만에 우물을 한번 던져봅니다. 국조 국회의원들이 구치소 방문했잖아요.
네.
그래서 신이라고 합디다 하니까 최순실이 그렇게 말해요?
신여,
이렇게 얘기했다잖아요. 이 정도 되면은
놀고 있네라고 생각했겠지.
지금 최순실 입장에서 갑자기 평생 그 수발하던 그 느낌에서 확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뭐.
옥중 출마. 난 강력하게. <laughs>
<laughs>
근데 참 이 녹음 파일이 꼼꼼한 게 말이야. 그 모든 게 이렇게 이제 한 다리 건너서만 있으면 아예 중간에서 무효야라고 우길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삼자 통화 목록까지. 그러니까 삼자가 휴대폰 연결해갖고 동시 통화를 한 거야. 그래서 통화 내역 안에서 반말거리 찍찍하면서 대통령이 뭐라 그러는데 말 딱딱 끊고 누가 봐도 전형적으로
누가 보스인가?
갑과 을임을 딱 드러나게 해주는 또 녹취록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시녀라고 뭐 밑에 사람이라고 동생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전혀 없었고 박근혜가 나이 어린 최순실과 존댓말을 쓰면서 전화 통화를
선생님, 최 선생님.
해야 될 정도 된다고 치면 그런 박근혜를 보고 그 위세에 어느 비서관 아니라 어느 하랩이라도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있었겠냐고. 나는 정말 최순실이가 슈퍼 초사이언, 드래곤볼에 나오는 슈퍼 초사이언을 뛰어넘은 퓨전 또라이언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정치에서 진짜 이런 카리스마를 발휘했던 건 장녹종 뭐 이 정도는 장녹수 이런 건 깨미도 안 돼.
장녹수?
최고야, 최고 지금까지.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최순실을 욕할 때 갑자기 팬심이 생기는
<laughs> 내 말이 그 말이야. 우리가 드래곤볼 보면 악당들이 너무 힘이 세지고 강한 악당들이 나올 때 화가 나잖아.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잖아. 왠지 그 악당이 존경스럽고 나도 저 악당만큼 강력한 파워가 가지고 싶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
존경심이 일어. 지금으로서는 거의 대마왕 수준인 거잖아요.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 정치 역사에 있었던 그야말로 최강의 권력자의 모습인 거예요. 이 정도 되면은.
그러니까 감히 이런 사람을 그 청와대에 들어올 때 검문을 한 놈은 또 다 잘렸대잖아.
당연한 거 아니겠어?
어? 하여튼 그런 건데, 근데요, 이제 저번에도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사람의 콘텐츠가 무궁무진한데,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좌했던, 이를테면 비선의 비선은 없었겠는가, 이 얘기를 잠깐 했었을 때, 아니 왜 청와대에 뭐 또 똑똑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보고 라인이 박근혜에게 가지 않고, 그러니까 몸체는 살아 있으면서 그 보고 라인이 최순실에게 갔을 것이다. 비선에 비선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새누리당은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그 근처에 아주 지근해서 박근혜를 모셨었던 전여옥 말에 의하면 실컷 회의 다 해놓고 나면 조금 있다가 어디 가서 전화를 받고 전화를 주고 받더니 끊고 나서는 와가지고는 전혀 지금까지 회의했던 거 싹 다 소용없게 다른 결론 결정을 띡 해버리더라. 그래서 열받아서 뒤질 뻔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러니 사실 새누리당의 기존에 뭐 자기네들은 무슨 최고위원회 회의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었겠지만도 그건 아무 소용 없었다는 거죠. 모든 내용과 결정사항은 최순실로부터 나왔다는 거잖아.
재밌게 갑시다. 그 역사 속에 있는 모든 그 보도들의 어떤 수식어를 바꿔줘야 됩니다.
뭐.
선거의 여왕, 최순실.
그러니까.
그렇잖아.
큰 무당, 최순실.
국회의원을 5번 하게 하고 특정한 바보를 대통령까지 만들었다고 하면,
그렇지. 그 순전히 이미지 정치로만.
그러니까 최순실은요, 앞으로 출소를 하게 되면, 저는 물론 옥중 출마를 강력하게 권유를 합니다. <laughs> 아직 유죄 확정되기 전에 무죄 추정의 원칙으로 합니다만 그게 여의치 않고
<laughs> 그렇죠. 예. 정치 컨설턴트를 해줘야 돼, 이 사람은.
내 말이
모든 사람을 다 꽂을 수 있어.
바보도
바보도 내가 만든 작품이 바로 박근혜다. 내 실력 모르느냐.
정말 대단하신 최순실님 팬심 생기고요. 다음에 카페 하나 만들자. <laughs>
야, 이거 진짜 내가 옛날에 동네 미용사 하다가 미스코리아 발굴해갖고 우리나라 그 미용업계를 휩쓸어버린 그 아주머니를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야, 순실이는 걷다 대면 정말 감히 급을 댈 수 없는 정말 위대한 거물이시네.
거물이시죠. 그리고 그분의 어떤 행위들로 인해서 우리나라 역사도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분이 나이 차이를 상관하지 않고 한 20년쯤은 맘먹어줄 수 있는 호연지기를 가지신 분이기
역사적인.
<laughs>
때문에 이분이 옥중에 가면 내가 진지하게 한번 연애 편지를 보내서 한번 사귀어볼까 하는 마음이 진짜 소록소록 생기고 그래.
칭찬 좀 더 해봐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마음이 바뀌니까 최순실님 미모가 굉장히 나는
후덕하셔.
굉장히 월등한 미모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팬심 생기니까 예쁘게 보이네.
그러게. 아, 나도 지금 최순실님 이렇게 그 화면에 클로즈업 돼갖고 인상 쓰는 모습을 보면 거기서 또 거울 속에 내 얼굴이 딱 비쳐.
예. 카리스마.
내가
여자 하면 대충 그 얼굴 나오지 않아요?
화장실에 앉아서 힘주고 있을 때 거울 속을 들여다보면 딱 그 모습이 비치는데, 야, 정말 귀한 상이네. 이제 봤더니. 크게 되실 상이었어.
그분 따님도 얼마나 똑똑해요. 좋게 보니까 다 좋게 보이지, 지금.
<laughs> 아니, 그분의 따님인지 뭐 누구의 따님인지는 알 수 없으나 누구의 딸도 아닌 하여튼 뭐 유라 씨가 계신데 어쨌든
방송을 딱 이 지점에서 들으신 분들 저 새끼들 뭘까 하는데요.
제 나름대로 의도가 있습니다. 박근혜 씨가 새가날아든다를 듣는다는 첩보가 있어서 박근혜 씨가 듣는데 최순실을 막 칭찬해주면 불같은 질투심에 <laughs> 서로가 뭔 짓을 할지 몰라.
아니, 그러니까 좋은 얘기예요. 전번에 가령 굳이 최순실, 감옥에 있는 최순실에게 찾아가서 시녀라고 하던데 라는 <laughs> 얘기를 슬쩍 흘린 거는 상당히 어떤 심리적으로 저 훌륭한 일이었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
거기에 이제 있는 사람으로서 우씨 뭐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속으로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나서 확 씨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잖아요. 왜 가령 우병우 같은 사람을 대할 때도 니 참 똑똑한 놈이라는 거 내 아는데 니 그런데 민정수석 할 때 그렇게 무능했어 라는 식으로 이렇게 슬쩍 찔러주면 내가 똑똑한 걸로는 여지껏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라는 식으로 발끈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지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최순실을 열려 빨아주면 이거를 듣는 또 박근혜 입장에서 뭐야 내가 공주인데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이번 3자 통화 파일을 봐서는 서열은 엄격하더만. 옥상 옥이더만 완벽한 윗사람이더만 그 내용으로 봐서는. 그리고 이제 최순실 입장에서도 자기가 딱 이렇게 구치소 안에 숨고 이러면 검찰에서 그 가장 지금 아바타 이건희와 자신의 그 정치적 자식 같은 우병우가 알아서 정리해주겠지 하고 믿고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태블릿 PC는 무서워했어. 근데 사실 더 두려운 건 휴대폰에 있는 녹음 파일.
휴대폰.
그건 얘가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구체적으로 내용을 몰랐던 거야. 어느 정도 양이 있을지.
그렇죠.
그리고 그 업무 파일 안 본 건 업무 관련된 노트가 수십 건이 나와버릴 줄은 상상을 못했던 거지. 그러니까 얘들이 일을 너무 빡시게 시킨 거야. 그래갖고 뭔 얘기를 하나 했는데 제대로 정리를 안 하면 애를 막 득달같이 자꾸 쌍욕을 하고 못 살게 구니까 애들이 일을 잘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기록을 했던 거지.
그렇죠.
그 철저한 기록을 해놓고도 못 버리는 거야. 왜? 워낙 얘가 개지랄을 떠니까 너 옛날에 제대로 했어 안 했어? 이 지랄 떨까봐 그게 범죄의 증거물이 될 수 있는데도 지금까지 보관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이보세요, 이보세요. 내가 존경하는 최순실님을 그렇게 지랄 떤다고 하시면 돼요. 디테일하신 거지.
아니, 아무튼 그 디테일 때문에 밑에 있는 애들은 시달려서 말 그대로 전근대적으로 녹음하고 이런 물리적인 증거가 받아 써놓고 물리적인 증거를 남겨놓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
아, 아, 그럼요. 나도 이제 빡센 조직에서 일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 위에 시키는 사람이 제정신 아니고 정말 미친년과에 속하는 사람이면요. 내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요. 빡세게 적습니다, 진짜. 모월, 모일, 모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음. 아니, 또 내가 또 뒤집어 쓴단 말이야, 잘못하면.
맞아. 얘가 그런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지금 증거들이 살아남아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우리나라 역사상 뭐 또는 어떤 역사상 그런 종류의 그 어떤 캐릭터로는 장영자 같은 큰 손이 있었잖아요. 그걸 훨씬 능가하는
그럼요. 지금 장영자가 급이 돼.
그 역사적인 순간에 지금 나는 최순실님에게 줄을 서기로 했습니다. 출마하고 내가 지금 급 변절해가지고 옥중 출마하고 내가 선대본부장도 해줄 자신 있어.
난 진짜 이런 분은 돌아가셨다가도 3일이면 되살아나실 것 같고, 정말, 정말, 정말 그 살아계신 신으로 내가 존경하고 모시려고 얼굴 한 번만 뵀으면 좋겠네, 진짜.
예. 전지전능해, 하여간.
그러니까요. 그분의 그 법정에서의 포스도 보이시잖아요. 그 째려보시는 포스가, 예, 예사뿐이 아니시고요.
그거 왜 나한테 물어봐? 막 이러지. <laughs> 예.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박근혜에게 다 들이붙였던 그 100개의 형광등을 바로 회수해가지고 최순실 뒤에다가 형광등과 100개의 아우라를, 아이고, 말하고 보니까 허무하네요.
꽂아. <laughs> 예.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는 거고요. 애청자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아, 마성의 매력을 지녔어.
예.
우리가 알면 알수록 이 사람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박근혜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에게 사육당했다는 거를 아직도 인지 못하고 있을 거예요.
완전한 사육.
이번에 제출된 녹음 파일은 29개밖에 안 된대.
우와!
아직도 많이 남았어. 근데 이거 무슨 아라비아 무슨 램프 거의 그 수준인데.
천일야화 듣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아, 그래서 얘네들이, 응? 그러잖아요. 특검에 대비해서 전자레인지에 구워라라는 <laughs> 얘기까지 나온 거잖아.
그러면 그게 가리가 된대요.
그러니까 전자파에 의해 가지고 완전 파괴를 시켜야 된다 이런 거잖아.
새로운 스킬이네. <laughs> 새로운 스킬이야.
근데 degaussing도 아니고 그 전자레인지에 구우면 <laughs> 그 안에서 불꽃이 튀기면서
전자레인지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치, 전자레인지 하나 버리는 거지 그 안에서.
그러네. 정말 무식한 놈들이. 차라리 그거는 한강에 던져버리면 되거든. 그거 어떻게 찾아?
아니 그 집안에서 그러니까 압수수색이 들어오는데 빨리 이거 뭐 변기에 버리든가 뭐 어쨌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변기 어떻게 버려?
아니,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요.
<laughs>
중요한 물건을 변기에 넣고 내리잖아요.
예.
근데 어쨌든 그 뭐 정화조 안으로 들어가면 찾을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자레인지에 튀겨 구워 얘기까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건 좀 심각하지 않아요? 진짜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만약에요. 다시 또 문재인으로 돌아가 볼게요. 대통령
정호성 녹음 파일이 녹음됐던 휴대폰 하나. 이걸로 모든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어. 이건 문익점의 이 목화씨 이후로 이마만큼 역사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친 물건이 없는 거야. 아니 세상에 휴대폰 하나 안에서 35시간 분량의 녹취 파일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상상이나 했냐고.
그러니까 도깨비 방망이 내지는 무슨 판도라의 상자 거의 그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녹음 파일도 정호성 집에 가서 압수수색해온 최근에 쓰던 것도 아니에요. 옛날 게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옛날 거야. 여보 이거 버려 그랬더니 이 아까운 걸 왜 버려 해서 장성에 숨겨놨던 그게 지금 최순실 사태를 완전히 정리하는, 사실 태블릿 PC는 빌미만 제공했지만 이 녹음 파일 이거는 완벽한 원자탄이야.
무궁무진한 내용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 저번에 그 검찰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게 까이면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말고 말고 검찰이 먼저 분위기 한번 띄운 적이 있었어요.
우리 다 죽는다. 아, 맞아, 맞아. 이게 뭐 촛불이 횃불되고 뭐, 사람들이,
뭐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녹음 파일만 236개랍니다. 그래서 지금 법원
그래서 근데 이거를 예, 이 콘텐츠가 최순실로부터 나왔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가 박근혜를 선거의 여왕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고 새누리당은 어쨌든 박근혜의 이런 1인 인기 체제에 덕을 많이 보았던 그런 당이잖아요. 사실 그랬기 때문에 대안이 없어서 친이계도 결국 2012년 선거 때는 뭐 정두언 파일 등등으로 굉장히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박근혜에게 바톤을 넘겨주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됐던 거잖아요. 그동안의 선거의 여왕이라는 타이틀과 더불어. 근데 그 모든 스킬과 콘텐츠가 최순실로부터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새누리당은 뭐 한 거예요? 그 집단은 도대체 뭐야? 그게 공당이야 뭐야 도대체?
우리 어머니가 가끔씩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새누리당을 되돌려 드릴게요. 나가 뒤져라. <laughs>
저는 정말 그동안 우리나라의 그 삼성이 해왔던 폐악질과 뭐 어떤 그 모든 죄악을 자, 이번 태블릿 PC, 예, 갤럭시 탭과
사실 예상했던 대로인데요. 이게 구체적인 증거가 같이 나왔어요. 최순실이 박근혜 선거를 주도적으로 관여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최 씨 집안에 의해서 정치권에 데뷔한 이후에 실제로 모든 선거를 최순실이 주도했다는 증거가 나온 겁니다. 이게 지금 정호성 청와대 부속비서관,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 휴대전화에서 나왔던 녹음 파일에 들어있던 내용인데 이런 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새누리당이라고 하는 공식 정당이 있지만 실제로는 박근혜에 관련된 모든 선거는 최순실이 주도했다는 게 나온 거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순으로 일정을 서울로부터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제안을 하면 최순실이 아닙니다. 아래서부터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정치를 꼼꼼하게 잘 알았던 모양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거든.
이거 점쟁이가 찍어준 것 같은데, 암만 생각해도.
그러게요. 아니 근데 지금 나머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거 유세를 어디서부터 하느냐 이거 중요해요.
그럼.
바람몰이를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이쪽 야당으로 치자면 자 호남에서부터 세를 몰고 올라와야 됩니다라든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전체 판세에 있어.
선거 나갔던 문재인이 최순실 같은 비선이 하나 있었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까지 뭔가를 다 했다라고 하면 그건 뭔 상황일까? 그 세상의 모든 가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적용하는 가치 기준이 너무 다른 거야, 이거는. 아니, 새누리당이라고 하는 공적인 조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순실 한 사람이, 지금도 개인적으로 최순실 한 사람의 어떤 능력이라고 보지는 않고요. 좋은 그룹 분명히 있었다고 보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순실이 어떻게 됐건 최태민이 딸이건 뭐건 간에 대통령을 만들어낼 정도면 굉장한 어마어마한 매니지먼트 실력을 보여준 거거든.
맞아요. 아니, 그래서 지난번에도 왜 뭐 다른 게스트 오셨을 적에 계속해서 최순실을 아니 그 안학래에게 이렇게 당한 것이 너무나 억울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학래 이렇게 지금 처리할 부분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달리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일테면 최태민으로부터 물려받은 그러니까 재산만 물려받은 게 아니라는 거지. 어떤 스킬을 물려받았다라고.
그리고 그 조직도 물려받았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렇죠. 조직도 물려받았고, 뭐 어머니 임선희 씨로부터 어떤 재산관리의 노하우까지 그런